자, 비트코인 50K 아직 괜찮아요. 조정을 조금 더 받았으면 좋겠는데 일단 분봉으로는 단기 상승이에요. 단기 상승. 지금 RSI 20 미만으로 찍고 지금 강하게 반등이 오고 있죠. 강한 반등이 매수세가 좀 붙어야 돼요, 더. 그래야지 저는 53K까지는 일단 53K 근처까지나 51K까지는 반등이 오지 않을까. 요 구간까지 53K까지 반등이 와야지. 딱 맞죠? Descending triangle 뒤에 하락. 어제 제가 달러나 원화로 수면 매매 코인 추천했죠. <laughs> 수면 매매 코인. 이거 본 사람이 별로 없는 것 같아. 도망갔네. 이거 도망가야 돼, 이럴 때는. <laughs> 이럴 때 도망가야 돼. 이런 장이 올 줄 알았냐고. 근데 조정이 건강한 조정이에요. 지금 오른 게 얼만데 이게 건강한 조정이지. 지금 몇 개야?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 개가 연속으로 바뀌었어요. 하나 빼고 중간에 반등 올 타이밍이 됐어요. 53K까지, 58K까지 이제 파동상 한 53K면 너무 작은데 58K까지 한번 오고, 일단 ending diagonal 왔고 하나, 둘, 58K나 55K 정도까지는 반등이 올 것 같아요. 근데 그게 언제냐 모르겠어요. 그리고 일단 4월달 장은 별로 좋지 않을 것 같다. 끝날 때까지 잠시 본업으로 떠나서, 응? 자기 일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다가 이제 추세를 만들고 비트코인이 반등할 때, 지금 추세도 다 꺾였어요. 원화 갖고 있어야지. 원화를. 원화 갖고 있는 게 돈 버는 길이었다. 매수세가 들어와야 되는데 매수세가 빨리 안 들어오네.